할렐루야. 오늘 잘 쉬셨나요? 저희와 전혀 관련 없는 한 존재 때문에 저희가 쉼을 얻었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힘, 힘. <laughs> 네, 힘이 되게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제가 2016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신학교에 입학을 하고 이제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대전에서 첫 사역을 시작했는데 그 부흥회를 저희 그때 그 교회에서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부흥회 때 오셨던 강사분이 제가 되게 존경하는 목사님이 오셨었습니다. 저희 외삼촌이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외삼촌이 목회하시던 교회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다녔고, 외삼촌이 이제 사역하시던 모습과 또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의 모습이 괴리감이 전혀 없어서 굉장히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이셨습니다. 근데 그때 하셨던 설교의 제목이 아직까지 기억에 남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나의 이야기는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네, 나의 이야기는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주인 삼아 살아가는 이 그리스도인, 이 그리스도인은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인으로 부르는 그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이야기, 나의 삶의 스토리는 바로 예수님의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 1장 1절에 이 저자인 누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데오빌로님, 나는 첫 번째 책에서 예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신 모든 일을 다루었습니다. 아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누가복음의 저자는 누가고 사도행전의 저자도 누가입니다. 그렇다면 퀴즈입니다. 방금 말했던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말했던 내가 쓴 첫 번째 책은 어떠한 책을 말하는 것일까요? 네, 누가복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첫 번째 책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시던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미루어 보아 이 사도행전 내용 역시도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행하시고 가르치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사도행전에서 표면적으로 등장하는 인물은 사도들의 이름입니다. 바울이 됐건 베드로가 됐건 또 바나바가 됐건 여러 사도들의 이름이 수면 위로 올라오지만 정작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며 그리고 바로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은 이런 이름으로 좀 다시 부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예수행전, 성령행전. 더 쉽게 말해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예수님과 성령님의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이요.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이 오순절의 기적 이야기입니다. 이 오순절 날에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던 이 제자들과 여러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시작된 때는 오순절입니다. 혹시 성도님들 오순절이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네, 다 아시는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이 계실까봐 제가 조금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순절은 이거부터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거 여러분 한 번에 외워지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유대인의 3대 절기가 있어요. 유대인들이 지키는 3대 절기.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무맥수. 무맥수. 네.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 너무 잘 아시네요. 무맥수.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외워주셨을 거예요. <laughs> 무교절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바로 유월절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맥추절은 칠칠절 혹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오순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장절은 장막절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근데 오순절에 해당되는 맥추절은 어떠한 날일까요? 저희도 맥추감사주일로 지금 지키고 있는데 맥추절이 무엇입니까? 수확을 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을 표시하기 위해서 수확한 보리의 첫 열매를 드리는 날이 바로 맥추절입니다. 수확한 보리의 첫 열매. 이 맥추절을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조금 그리스어로 좀 바꿔서 이야기해서 오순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오순절은 방금 말씀드린 무교절, 이 유월절로부터 50일 후에 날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번 그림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유월절로부터 50일 후의 날이 바로 오늘 나온 오순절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유월절을 잘 아시다시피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서 잡혀 있다가 이제 탈출한 것을 기념하고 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죽음이 유월되었다 해서 지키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이죠. 그래서 이 유월절을 딱 보시면 떠오르는 것이, 우리가 노예였는데 해방이 되었고 또 우리를 위해서 어린 양이 대신해서 죽었다라는 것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유월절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순절, 즉 맥추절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첫 수확한 보리, 첫 열매를 그 감사와 기쁨을 담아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 바로 오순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오순절은 단순히 이 농사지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날로서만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오순절은요, 유월절을 반드시 통과해야만 지낼 수 있는 절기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린 양의 죽음, 죄의 노예에서 해방된 그날이 지나고 나서야 이 오순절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순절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리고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러한 날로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확한 첫 열매, 그리고 동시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오순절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바로 유월절과 오순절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까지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구약시대 때의 이 오순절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수여하시고 새로운 이 약속의 공동체를 만드신 것이라면, 이 지금 이 신약시대의 이 오순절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처음 만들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부활을 기점으로 지금 새로운 공동체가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사실 이 교회의 생일은 이 맥추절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성령을 받고 그들이 제대로 교회를 이루어 시작한 것이니까요. 그냥 우연히, 그냥 괜히 오순절 그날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신 것이 아니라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오순절의 기적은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이며 왜 성령님은 교회라는 공동체에 임하셨을까? 이분이 도대체 뭘 하는 분이실까가 저희에게 약간 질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읽은 본문의 뒤쪽에 보시면 이 베드로가 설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이 오순절 다락방에 모였던 사람들이 각 지방의 언어로 이제 방언으로 막 이야기하니까 이제 놀라서 수근수근 거리기 시작하죠. 그래서 베드로가 그 수근거리는 사람들을 제지시키고 이 오순절의 기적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설교합니다. 그 자리에서. 그 설교의 내용을 통해서 이 오순절의 기적이 어떠한 의미를 지닌지 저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는 자신의 설교에서 요엘 2장 28절 이하를 인용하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약속하셨던 이 구약시대 이전에 우리와 약속하셨던 그 성령이 오늘 이 자리에 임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이전에 이 성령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진 않죠. 구약에서는 등장하지 않죠. 구약에서는 대부분 하나님의 거룩한 영 혹은 하나님의 영, 특히 우리 인간을 만지실 때 생기라고도 표현하고 바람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구약에서는. 그래서 구약에서는 성령님이 오셔서 계속 우리와 함께 임하셨던 것이 아니라 오셔서 역사하시고 다시 돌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에서는요. 그런데 오늘 이 사건은 성령님이 우리 이 땅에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로 성령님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가 이 목사님들이 축도하실 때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이런 식으로 딱딱 정해져 있다면 성령님은 되게 많아요. 감화, 감동, 깨닫게 하심, 교통, 되게 많아요. 되게 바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은사가 주어지기도 하고 권능, 능력을 받는다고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 가운데에서 모든 사람이 부정할 수 없고 모든 사람이 인정할 만한 그러한 성령님의 역사를 한 두 가지만 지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로마서 8장 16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 그때에 그 성령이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이 하시는 가장 확실한 증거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직접 말씀하십니다. 우리 속에 계셔서 우리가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확신시켜 주시는 역할을 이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습니다. 그 은혜를 깨닫게 되었을 때에 아, 내가 주님께 돌아갈 마음이 생깁니다. 돌이켜요. 회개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회개하게 되면 우리가 죄로 인해서 단절되었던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죠. 그 이후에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 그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너는 죄의 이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우리는 그때 거듭나는 것입니다. 거듭나서 잃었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여정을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살아도 죽은 거였어요. 그 전까지는 아무리 내가 내 마음대로 떵떵거리며 살아도 죄에 묶여있고 죽음의 저주에 묶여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분께 돌아가기로 결정하고 그분을 따르기로 마음먹고 회개하며 돌아갔을 때에 성령님께서 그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제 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시작하는 것이다. 또 한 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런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하게 하시고 두려움에서 벗어나 그 소망을 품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능력인지 경험해 보신 우리 성도님들은 다 아실 것입니다. 그 순간을 잊지 못하시죠. 사람은 본성상 의심이 많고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조금이라도 내 눈앞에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펼쳐지거나 혹은 나에게 심한 고난이 다가올 때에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할 때도 있고 의심할 때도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반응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연약하고 그렇게 흔들릴 수밖에 없는 우리, 그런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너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도행전과 지금 우리가 교회의 역사에서 보는 많은 순교자들이 왜 그들이 끝까지 굴복하지 않고 믿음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고난과 역경과 두려움과 그런 핍박 속에서도 성령님께서 그들 마음 가운데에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계속해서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능력과 다른 권능 성령님을 통해서 받으면 좋죠. 그러나 이미 우리는 그 능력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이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이때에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첫 번째 나누었던 내용이 우리 개인에게 뭔가 적용되었던 것이라면 이제는 조금 더 범위가 넓어집니다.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무엇입니까? 바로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증인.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증인으로 부르시고 초청하셔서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가 같이 하게끔 지금 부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성령을 받게 되면요, 나 혼자만의 신앙, 내가 주님과의 소통하는 것만으로 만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 그분이 나로 하여금 그분을 증거하도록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충만한 사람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이러한 이미지가 떠오르죠. 뭔가 되게 능력이 많고 기도 빡세게 하고 방언하고 은사가 많은 사람, 뭔가 막 기도할 때 걸걸하게 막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 이런 사람 뭔가 저분은 뭔가 충만한 분 같다, 이렇게 얘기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그것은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귀신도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우리를 미혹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 내에서 그래서 은사가 되게 문제가 많이 됐었죠. 초대교회 가운데에도 특히 뭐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에도 은사를 가지고 교회 안에서 서열을 가르고 뽐내고 분쟁이 생겨서, 야 얘들아, 그 은사는 너희가 스스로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선물이야. 그건 그냥 너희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고 각자 하는 일이 다를 뿐이야. 이렇게 바울이 편지를 통해서 이야기하죠. 여러분, 성령이 충만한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까? 멋들어지게 유창한 말로 기도하는 것이 성령 충만한 것입니까? 입신시키고 방언하고 막 내가 손을 막 대면 막 성령이 간다고 막 하고, 이런 것이 정말 성령 충만한 것일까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권능과 그 모든 은사는 바로 한 가지 목적, 하나님을 증거하는 목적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이제 가르기가 쉬워져요. 내 눈앞에 펼쳐지는 저 능력들이 올바른 것인지 올바르지 않은 것인지 판단할 수 있는 기준 하나가 우리가 생긴 것입니다. 저 앞에 보여지는 것들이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행하고 있는 사람을 높이고 있는 것인가, 그거 한 가지만 보시면 저희는 뭔가 가를 만한 기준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오순절의 기적을 통해서, 이 성령님의 오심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증인 공동체이다. 우리는 증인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조금 부족해 보여도, 조금 어눌해 보여도, 느리지만 그의 삶을 통해서 진리가 배어나오는 것. 조금 느리지만 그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삶. 이게 바로 성령 충만한 모습이 아닐까요? 나서지 않아도, 드러나지 않아도 하나님 앞이라면 묵묵하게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복음이 어디에 많이 필요할까요? 복음이 가장 필요한 곳은 먼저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복음이 먼저 확실하게 자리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증인 공동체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 증인 공동체에서부터 시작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각자 증인인데 교회에 오면 증인이 안 보이는 거예요. 같은 예수님 믿는 사람인데 예수가 안 보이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서로가 하나님의 증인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믿지 않는 동생들을 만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쉬는 날 이제 좀 저랑 친하지만 제가 복음을 전하지 못했던 친구들을 만나는 편입니다. 그 친구들이 그러는 거예요. 교회 가도 기대했던 모습이 없다는 거죠. 분명히 교회 열심히 다녔거든요. 물론 고등학교 때 전도를 통해서 왔지만 고등학교 이후로 그들이 교회의 발걸음을 끊었다는 거죠. 왜 너희는 교회에 나가지 않니? 라고 물어봤을 때 자신이 기대했던 그 예수님의 모습이 교회 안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교회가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이런 말을 듣고 우리가 아유, 저 사람들이 다른 좋은 교회 안 가봐서 그래 라고 할 것이 아니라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만으로 우리 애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로를 통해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도 이 세상에서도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따르고 믿는 그분이 어느 정도 매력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저 사람의 삶을 보았는데 뭔가는 다른 거죠. 저 사람의 삶을 보는데 뭔가는 다른 거예요. 뭐가 다를까? 저 사람을 저렇게 움직이는 동기가 과연 무엇일까? 저 사람 속에 품고 있는 것이 난 궁금하다. 이게 참된 증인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초대교회의 모습이 우리 2장 끝자락에 지금 등장하게 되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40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는 이 밖에도 많은 말로 증언하고 비뚤어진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고 그들에게 권하였다. 그의 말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해서 그날의 신도의 수가 약 3,000명이나 늘어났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 모든 사람에게 두려운 마음이 생겼다. 사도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과 표징이 많이 일어났던 것이다. 믿는 사람은 모두 함께 지내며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그들은 재산과 소유물을 팔아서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었다. 그리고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열심히 모이고 집집이 돌아가면서 빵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기쁘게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성령 충만한 모습, 이것이 바로 증인 공동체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의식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힘으로 억지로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이 충만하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보고 억지로 이것을 따라하겠다고 나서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가 구할 것은 우리 마음 가운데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 오순절 다락방에 임하셨던 그 성령이 지금 오늘날 우리 교회와 나의 마음과 나의 가정과 나의 삶의 자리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혹시 내 스스로 믿음이 있노라, 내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신다 라고 확신하는 분 계시죠? 많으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또 한 번 우리가 질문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삶은 증인의 삶을 살고 있나? 누군가 나의 삶의 모습을 보았을 때에 내가 그토록 사랑하고 내가 그토록 사모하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야 할 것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이 증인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청주 에덴교회가 서로가 서로에게 증인이 되어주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가는 곳곳마다 예수님의 향기가 가득 뿜어져 나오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